Your hazel eyes shine bright like high beams on the 105.
지금 비가 조금 오는데 춥다. 근데 물에 들어가면 너무 추울 것 같다. 아쿠아 삭스는 무조건 신어야 한대요. 난 오늘 주근깨 그런 게 생길까봐 검은색 마스크를 꼈어.
아, 진짜?
어, 이거 안다루.
이것도 그거야?
안다루. 이것도. 이거 벌써? 아, 원래 이런 거구나.
원래 이런 거 같아.
찢어진 줄. <laughs> 벌써 산지 얼마 안 됐는지 낡은 줄. 목요일 평일인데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근데 다 오고 있는 것 같아, 이제. 아, 추워.
여기서 하루 종일 놀기도 힘들겠다.
와, 근데 우리 구명조끼 색깔도 다 다르고 라면도 다 다르네. <laughs> 머리가 만신창이.
응.
어디 갔어?
아, 꿀맛.
아, 나.
않고 대충 클립으로 봐서 어떻게 상황을
<laughs> 아니 혼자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 그렇죠.
어, 언제 잘 가는데.
Never move too far past the part where you say you're too far gone.
언젠가 빠질 것 같아, 빨리. 오.
Yeah. A minute's gone by, but feels like a lifetime.
오.
Yeah, I'm chasing myself. I'm playing with my health and it's cold as
오, 와.
빠지는 거 아니야?
hell. Oh, you're all fine and I'm sinking.
오.
I'm falling for you, but it's deeper, it's deeper. You got me tripping, you got me feeling things we never had.
저기 봐줘.
You seek forgiveness, I see what you never said, what you never said.
유나가 구조해주고 있는 것 같아.
Ooh, you got me tripping.
안경 조끼 때문에 더.
Your love is what's missing. Tell me why I've been reaching, tell me why we've been distant. Yeah. You got me tripping, you got me feeling things we never had.
은채 해봐! 어.
One step doesn't fix it. Oh mama, don't twist it no.
아, 왜 이렇게 웃기냐?
Little lost, it's a mission. We push, it's a mission. Oh.
응, 오후 돼서 오는 사람들이 많다. 아니 근데 나는 브이로그 영상 뭔가 내가 방수팩을 안 들어와가지고 못 찍을 줄 알았는데 그래 요리조리 많이 찍었다. 아, 립스틱.
화장했어. 그 이름이 뭐야?
이거? 맥의 카인다 섹시 색깔.
카인다 섹시?
어.
하인 5시?
카인다 섹시.
카인다 섹시. 꽤 섹시.
카인다. 어.
은근 섹시? 은근 섹시. 은색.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템파크 어때? 언니 예전에 빠지 갔을 때는 어디 갔어?
나 빠지 처음 와봤어.
어? 언니는?
아니 근데 내가 갔을 때만 해도 이런 빠지는 없었어.
이런 빠지가 뭐야?
그러니까 이런 시설이 있는 빠지는 없어.
이런 거? 아 진짜?
나 수상스키만 탔다니까. 수상스키 타고 그러니까 땅콩보트 이런 건 있는데 놀이터처럼 해놓은 거 있잖아.
응.
이런 게 없었어.
아. 근데 왜 빠지가 빠지야?
물에 빠지니까.
진짜 그래서 빠지야?
응.
가자. 가자. 주유하는 지영.
한 번도 안.
맛있겠다.
네.
한 달?
하고 싶으세요?
아, 진짜 이거 매콤하다.
맛있어.
맛있어.
나 엄청 좋아해.
나도 좋아해. 잠깐만.
하나, 둘, 셋. 짠.
지금 반틈? 반보다 더 완성하셨잖아요.
맞아요. 아, 이제 마지막 하나 더 만들면 돼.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해? 되나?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난 못해. 나 해봤는데 못해. 와우.
내 생각에 일단 유튜브를 한다는 것부터가 2야.
아, 그래? 여기 지금 이자카야 노르웨이를 지금 소개를 하기 때문에.
이 마인드가 너무. 한번 드세요. 와, 맛있겠다.
오늘은 톰삭스 전시회를 보러 가기로 했어요. 전시 보러 가기 전에 밥부터 먹고 전시를 보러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약간 옷은 이렇게 입었는데 이 바지는 빈티지로 산 바지인데 제 남자친구가 이런 스타일을 좀 좋아하거든요. 약간 techwear 느낌 나는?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한테 디자인 예쁜 것 같다고 사라고 추천해준 빈티지 바지인데 오빠가 샀다가 입어보니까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저한테 주게 된 그런 바지입니다. 그리고 요 코르셋 top은 몇 년 전이지? 몇 년 전인지도 기억이 안 나는 H&M에서 샀던 코르셋 top인데 그때 한창 잘 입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꺼내 입어봤어요. 요즘엔 또 이런 게 다시 유행인 것 같기도 해가지고.
참?
무슨 국물이 더 나?
이거 먹어봐.
아, 그래? 왜?
맛있어?
근데 약간 잔치국수 맛이야.
음.
Wandering canyon roads, going nowhere. Cell reception's gone, we're really Out here, park my car in the drive, shift to low gear. What's that sound from my wheel?
정직하신가요? 네, 마지막으로 거짓말 언제 하셨나요?
Why can't I steer?
일주일 전?
정당한 거짓말이었나요?
네.
네, 과연 그럴까요?
<laughs> 네.
네. 아, 오늘 머리 감으셨나요?
네.
확실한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Triple A's a joke, how would I know?
사진에 들어갈 사진 찍을 건데, 네, 앞쪽 비밀 주소
네.
$10 a month
적어주셨는데요.
네.
비밀번호가 뭔가요?
quick to.
비밀이에요. 언니 생일 케이크로 네스트 라임파이를 주문해가지고 찾으러 왔어요. 어제가 언니 생일이었는데 마누테라스에 가보고 싶다고 해서 오늘 왔어요. 딱 예약이 돼가지고. 원래 테라스 자리에 하려고 했는데 엄청 더울 거라고 하셔가지고 실내 자리로 그냥 앉기로 했어요. 아무도 안 앉았네, 진짜. 이게 이베리코. 근데 이 밑에는 아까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밥. 그 밑에 고기가 따뜻하게 깔려있어요. 이거 무슨 소스가 달달한 거지, 이건가?
And to think that for you I would've put it all on hold.
맛있네. 그냥 새콤한데?
Now I'm playing in the sand till it turned to gold. Midas hands, but we all grow old. Can't have my soul, let my heart turn stone. Guess I gotta say.
뭐, 여기 뼈가 왜 이렇게 튀어나왔어?
사진 좋습니다.
좋은데?
그 물음표가 작가님 광고 좋습니다.
이거는. 보라카이 가기 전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사가지고 택배가 왔어요. 왜 웃어?
이걸 테스트 해봐야 돼. 테스트 해볼 수가 있대.
뭐 어떻게 하는데?
결혼식 직후엔 김여진과 신랑 비행기가 씨를 위한 김마영 씨를 위한 일이라 지원은
허리 이게 36에서 38 사이즈까지 신는 건데 어때? 근데 수영복이 진짜 비싸. 이거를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어떻게 입더라? 이걸 이렇게 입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입는 건지. 근데 이게 있잖아. 여기 밑에가 다른 거는 벌어지는 건데 여기는 안 벌어져서 가슴을 이렇게 탁 잡아줘. 여기 이게 여기가 안 움직이게 돼 있어. 이거 예쁘다. 팬티는 이거야. 헉? 팬티 너무 야한데? 내가 이거 시킨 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이걸 시켰나? 다음으로 뜯어볼 거는 요건데 요건 가방이에요. 무보에서 샀고 예전부터 디자인이 괜찮아가지고 계속 생각만 하다가 안 산 제품인데 문득 한번 들어가 봤는데 아직 있더라고요. 요런 디자인 제품. 호보백 스타일. 되게 캐주얼한 캔버스 소재라서 마음에 들었고 이 색 조합이 약간 마른이가 생각나는? 여기 뒤쪽에는 따로 주머니. 그 코페르니 브랜드 가방도 지퍼가 이렇게 열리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원래 네일을 받으러 가려고 했어요. 예전에 대싱 디바코를 했는데 그건 너무 잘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제가 물놀이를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잘 떨어지는 거는 물놀이 한 번 하면 떨어지겠다 싶어가지고 좀 센 거 없을까 하다가 인스타를 막 보는데 이 코브라는 브랜드가 뜨더라고요. 들어가 봤는데 네일이 예쁜 거예요. 여기 이게 예쁘더라고요. 실버. 그러면은 되게 유리 같다. 보이세요? 아, 근데 좀 잘 안 돼요. 이건 글라스 팔레트라는 모델인데 귀여워. 발에 하는 젤 패디는 빨간색. 제가 원하는 빨강이에요. 귀여운 빨강. 약간 오렌지 느낌은 하나도 없는.
오! 이 네이비는 되게 이것도 쨍한 네이비가 아니라 채도가 낮은 네이비예요. 너무 파란 네이비는 싫거든요. 귀엽죠? 이게 되게 여러 색깔이 있었는데 원래 핑크색 살까 하다가 이게 2,000 얼마였는데 2,000 몇백 원이었어요. 일단 건전지가 들어있어요, 하나. 여기 옆에 이게 켜지는 거래요. 켜졌다. 페어링을 해보겠습니다. 이걸로 방금 켰어요. Good! 아, 그리고 저 속눈썹 펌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쿠션 두드리고 볼터치 바르고 입술만 바르고 다니는 거예요. 그 친언니가 이게 그 신촌 쪽에 있는 누브로라는 데서 했는데 언니가 하고 와서 너무 만족도가 높아가지고 저도 했어요. 저 사실은 연장하고 보라카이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연장은 조금 영한 느낌이 없다고 해야 되나? 연장은 좀 아무래도 진하다 보니까 좀 센 이미지가 더 강해서 요번에는 펌을 해봤습니다. 저는 펌도 해봤고 연장도 해봤는데 이번 펌 굉장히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바짝 올려달라 했거든요. 평소에도 뷰러 이런 거를 되게 바짝 찍고 다녀가지고 바짝 올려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완전 화장 시간도 뭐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어요. 크림치즈 요거 샀어.
미역 계란이래.
계란인가? 이게 투사 리프 투어러 제품인데 이거 화이트 색상이 예뻐가지고 이거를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쿠팡에서도 다 품절이고 딴 사이트에도 아무 데도 없었는데 그냥 리프 투어러 1116이라고 쳤나? 그렇게 쳤는데 갑자기 뜬 거예요, 이게. 근데 약간 공구 느낌으로 떠 있어가지고 그 다른 사이트에서 아마 없는 이유가 이게 원래 세트 제품인데 세트로는 단종이 됐대요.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랑 스노클 따로 이렇게 판다고 완전히 그 세트랑 같은 거라고 하셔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하나당 43,000원? 걸로 샀어요. 비치타월을 샀는데 바닷가에서 깔고 누울 수 있는 모래가 잘 안 묻는 비치타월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타월로도 쓰고 돗자리 용도로도 쓸 수 있게끔.
독앤베이라는 곳 건데 저는 오렌지 색깔을 샀어요. 이게 되게 빨리 마르고 모래도 되게 잘 털린대요. 색깔이 근데 되게 쨍한 컬러가 많더라고요. 라지랑 엑스라지가 있었는데 전 두 명이 있었을 거라서 엑스라지로 샀고, 후기에 되게 스포츠 타월 그거 같다는 말이 많았었는데 그런 소재네요, 진짜. 그 약간 수영장 갈 때 들고 다니던 그런 타월. 이렇게 가방까지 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한국에 오고 바로 PCR을 했는데 목이 조금씩 아픈 거예요. 그래서 혹시 코로나인가 했는데 PCR이 음성이 나왔어요. 근데 그 뒤로 계속 목이 아프고 간지럽고 하더니 목소리가 이렇게 가버렸어요. 근데 목은 별로 안 아픈데 장기침이 계속 나와서 힘들어요. 오늘도 자가키트 해봤는데 또 음성이 나왔는데 내일 한번 더 해보려고요. 갈갈이. <laughs> 안녕.
키트 4일째.
코로나는 아닌 걸로. 하지만 내일 돌 수도 있다는.
전 정녕 코로나가 아닙니까? 난 진짜 코로나가 아닌가 봐.
양성이에요. 다시 해봐.
양성이에요.
Down the road, eyes on the sky, and I feel like I'm going.